야, 이 오토바이 스쿠터 핸들 바 머프 진짜 좋아. 겨울철 라이딩할 때 손이 얼음처럼 차가워지잖아. 이거 끼고 나가면 완전 따뜻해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가죽 재질이라 내구성도 짱짱해. 남녀 공통이라 친구랑 같이 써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패션적으로도 문제없어. 진짜 이거 없으면 겨울 라이딩 못할 것 같아. 강추. 야, 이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 진짜 좋아. 7단계 충전 펄스 수리 기능 덕분에 오래된 배터리도 쫙쫙 잘 충전해줘. AGM, 젤, 젖은 납산 배터리 다 호환 가능하니까 걱정 없고 12V와 24V 모두 지원해서 실용성 만점이야. 디자인도 컴팩트해서 보관하기 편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쉬워. 가격 대비 성능이 진짜 훌륭하니까 한번 써보면 만족할 거야. 이거 없으면 후회할걸. 야, 이 차량용 자외선 차단 선바이저 진짜 좋아. 운전할 때 눈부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 있잖아. 근데 이 고글 쓰니까 그게 완전 해결됐어. UV 차단도 돼서 피부 걱정도 덜어지고 낮에도 밤에도 선명한 시야를 유지해줘. 디자인도 괜찮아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만약 너도 주행 중에 눈부심으로 힘들었다면 이거 꼭 사봐. 정말 추천할게.